그렇지. 야, 이거 할만하다. 이거 할만하다. 야, 일로 와봐. 덤벼. 이 티밍충들 덤벼. 티밍충들 궁극기 피해주고. 와, 점프 뛰어가지고 쉴드 쓰고 쉴드 쓰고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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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닥. 그렇지 그렇지. 프랭크 잡아주고 그렇지. 프랭크 잡아주고 그렇지. 파닥 파닥 뛰어. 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슈퍼아레나에서 무료로 또 볼트를 이용해서 구매했던 브롤패스 받는 걸 보여드리고, 저번에 이제 이벤트 영상 올려드렸었죠. 박사 에드거 스킨도 이제 글로벌 이벤트로 나누어졌었던 스킨 이벤트인데, 이것도 크리에이터 지원으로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오늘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일단 슈퍼아레나가 3월 말에 이제 문을 닫는데요. 그래서 진짜 큰일 난 거는 이거 무료 브롤패스 이제 어디서 사냐? 아무튼 이 여러분들이 볼트를 3월 31일까지 사용하실 수 있다 그러니까 볼트 남아있으신 분들은 잊지 말고 사용해주시면 될 것 같고, 사용하지 않은 볼트는 금액으로 환산해서 이제 어린이를 위한 단체에 기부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슈퍼셀이 이런 좋은 일도 한다는 거 알아갈 수가 있습니다. 저는 다행히도 막차 브롤패스를 탔기 때문에 이번 신규 이브 패스죠. 이거를 또 무료로 얻어보도록 할게요. 딱 받기만 누르면은 브롤패스 활성화 됐을 거고, 두 번째로 박사 에드거 스킨, 이것도 제가 이벤트 당첨자를 커뮤니티에 공개를 해놨는데 그분들도 같이 저랑 스킨을 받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오늘 미리 박사 에드거 스킨을 받아서 또 스킨 없는 사람들 사이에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 텐데, 이 스킨이 원래 지금 영상 올라가는 당일 오후에 나올 텐데 저는 전날 미리 사용을 해보면서 유저들의 재밌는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나온 페이로드 모드로 한번 달려볼게요. 가자! 자, 이 신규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열차를 저 지점 끝까지 밀어내야 되는 맵인데, 일단은 열차에 이렇게 붙어 있어야 상대방 우리 열차를 밀 수가 있겠죠? 근데 이 다이너가 지키고 있으니까 잠깐 나는 들어가야겠다. 이거 가제 쓰고 들어가자. 들어가가지고, 야 잠깐만, 들어가서 상대방 방해, 상대방 방해, 그렇지. 야 잠깐만, 아우, 아우, 아, 야, <laughs> 야 게일이랑 틱이랑 붙어있으면 노답인데, 야 잠깐 우리 열차 쓸렸다 에드거한테. 야 근데 이거 우리가 조합이 너무 밀리는데? <laughs> 잠깐만, 야 우리 보랑 다이노야? 이러면은 에드거한테 썰릴 수밖에 없는데, 아 쟤네 내가 봐줄 수도 없고 열차 밀어야 되거든 이거. 잠깐만, 아, 열차 이용해가지고 그렇지. 열차 이게 벽, 야 틱은 사기네. 열차 주변에 뿌려놓으면 그냥 데미지 다 들어오네. 아, 잠깐만, 이거 첫판 너무 밀리는데 이거 일단 게일부터 다 잡아야 된다. 상대 방해해야 되거든 이거. 아우 야 토네이도, 아 진짜 킹받네. 잠깐만 토네이도, 아 토네이도 나이스 나이스 피했다. 나이스. 토네이도로 일단 <laughs> 상대방 궁을 역으로 피해주는 센스. 오케이. 어우 야 아픈데 잠깐만. 어우 야 살려줘 살려줘. 잡아주고 거리주지. 그렇지 그렇지. 박사 에드거로 찢어버리기. 오케이. 일단은 상대방 열차 못 밀게 방해해주고, 일단 내 거 밀러 가자. 내 거 밀러 가자 내가. 오케이 피해주고 그렇지. 자, 밀어줄게. 잠깐만. 야 이거 잡아주고 그렇지. 야 이거 게일 한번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게일이 열차 밀고 있어가지고 나 도와줄게 얘들아. 도와줄게. 아우 나를 밀어버렸네.
절대 웃어주.
오케이 막았어. 야 이러면은 아직 몰라. 지금 서로 열차 못 밀어가지고 난리 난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지. 이거 들어가가지고 바로 그렇지. 에드거 썰어주고 틱까지 그대로 밀어버리고. 아 잠깐만. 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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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통 그렇지, 피해주고. 그렇지, 역으로 역으로 들어가서 그렇지. 야, 괜찮냐 이거. 얘들아 수비 한 번만 하면 되는데. 그렇지. 야, 걔 잡았다. 야, 이러면 뭐래. 야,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야, 이거 그냥 쭉 밀고 가면 돼. 야, 보 가서 공격해. 보 가서 공격해. 내가 밀 테니까 가서 공격해. 그렇지. 야, 잠깐. 내가 밀게, 내가 밀게. 그렇지. 얘들아 수비해, 수비, 수비. 야, 잠깐만, 잠깐. 허리. 아, 잠깐만. 띄워줘. 야, 잠깐, 밀어야 되는데, 밀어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아, 이게 박사 에드거지 여러분들. 박사같이 머리를 쓰면서 플레이를 하자. 아, 이 신규 모드 은근히 쫄깃쫄깃하네. <laughs> 이게 생각보다 막 졌다고 해서 포기하기는 이르네. 우리 팀 진영 쪽으로 상대방 열차가 또 오기 때문에 그 틈을 노려보면 될 것 같고요. 잠깐만, 이거 바이런 무빙으로, 아우, 야, 잠깐 안 된다. 아우, 야, 바이런 잘 쏘는데 잠깐만. 야, 이거 왜 안 깨지냐 이 표지판. 이거 원래 깨지는 거 아닌가? 아우, 야, 큰일 났다. 들어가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바이런 녹여주고. 아, 야, 이거 못 잡네. 아, 제가 듣기로는 여기 페이로드 맵에서 비비가 개사기라고 들었거든요. 비비가 저 열차를 무시하고 공격에 다 들어간대. 원래 열차는 벽 판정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엄폐물로 삼을 수가 있는데 비비 방망이는 저거를 통과한대 여러분들. 진짜 어이가 없지 않아? 일단은 아야, 불 잡아주고. 그렇지. 아, 나 죽겠다. 아, 까비. 비비 그렇지. 비비 봐봐 여러분들. 그렇지. 그냥 그렇지. <laughs> 열차 사이로 방망이 데미지가 다 들어가. 야, 저거는 너프 해야 될 것 같은데 비비? 아니, 이거는 원래 열차 너머로 공격이 안 들어가는 게 맞는데 <laughs> 비비가 개사기였어 여러분들. 잠깐 이렇게 썰어줘. 그렇지. 야야야, 바이런 신규가 됐습니다. 이름 확 들어가가지고 박사 에드거답게 들어가서, 야, 잠깐만. 아, 야, 밀쳐놨잖아. 그래도 우리가 안전하게 열차 이동할 수 있겠죠? 안 되나? 이미 다 들어왔죠? 오케이. 야, 비비 진짜 개사기다. 이건 지금 에드거 할 때가 아니라 비비 해야 될 것 같은데? 와, 여기 잠깐 에드거 제껴두고 비비 한 번만 써봅시다. 이거 비비가 개사기인 것 같은데? 일단 내가 열차 밀게. 우리 팀 호흡 좋아. 일단 투척 두 명이 상대방 견제하러 가고, 열차는 나 혼자 밀면 되잖아. 그리고 상대방 투척만 없으면 할만하지. 저 와봐, 와봐. 와봐, 임마. <laughs> 와봐, 임마. 어디 와서 방망이 맞으려고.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 예, 가, 임마, 가, 임마. 오케이, 가지고. 자, 피 채워주고. 야, 여기도 비비 있네. 밀어주고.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조졌다. 잠깐만. 아, 이거 제키 궁 맞아버려가지고. 아, 실수. 야, 이거 한번 수비 내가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비비가 뛰고 있어가지고. 오케이, 한번 쳐주고. 아우, 야, 아픈데. 한번 쳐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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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내가 다 잡을게. 오케이, 나이스. 다 잡았고. 야, 이러면 내가 바로 열차 밀러 갑니다. 틱 견제 도움 받아가지고 바로 그대로 열차. 오케이, 벽 있죠 여기? 벽 있죠? 오케이, 나는 벽 사이로 공격 가능하죠? 그렇죠. 재키도 가능하긴 하겠다. 근데 재키는 원래 벽 통과가 되는 brawler니까 <laughs> 저는 그냥 똑같은데 비비가 여기서 개사기다 여러분들 진짜로. 이거 야, 여러분들 페이로드 모드 하실 거면은 무조건 비비 하세요. 비비가 개사기네. 자, 이번엔 솔쇼에서 에드거 한번 써봅시다. 박사 에드거 스킨 작살 나네요. 뒤쪽에 꽃 달려가지고 공격할 때마다 완전 커지죠, 꽃이. 일단은 큐브부터 빠르게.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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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큐브. 아, 나 진짜 킹받네 이거. 아, 큰일 났다. 아, 야, 내 큐브 다 뺏겼네 버즈한테. 아, 야, 저 엘프리모 팔도 긴데 저. 오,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와, 야, 이거를 예측샷 했다고? 아, 저 뭐하는 애야 쟤. 아니, 애들이 감이 좋네. 나 부시 안에 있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도대체? <laughs> 진짜 이거 어디로 가냐. 일단 오케이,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애들 그렇지. 큐브 무지성 먹을 때 그렇지. 와가지고 그냥 뺏어주기. 그렇지. 큐브 뺏어주고요. 킹 받죠? 킹 받죠? 어쩔 TV 저쩔 TV 킹 받죠? 오케이, 나이스. 딜교환 이겼고요. 이렇게 잡아주고 그렇지. 이렇게 먹어주고. 자, 이거 여기 박스 뒤에 뭐 있냐? 없냐? 나 이거 먹어도 되냐? 또 뺏어 나오기만 해봐. 아주 응징해줄 테니까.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뛰어, 뛰어. 같이 쓰고 그렇지, 그렇지. 같이 쓰고 피우, 피우. 잠깐만. 아, 도르마무. 아, 이거 버즈가 진짜 개사기네. 아, 이거 1등 한 번만 해봅시다 여러분들. 너무 억울해가지고 1등 한 번은 해야지 이거 진짜로. 이쪽으로 붙어, 위쪽 붙어. 그렇지. 저기 뭐냐, 대릴이죠? 대릴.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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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대릴. 야, 이거 알고 있었어 나 여기 있는 거? 애들이 왜 이렇게 다. 야, 엘프리모랑 대릴이. 잠깐만, <laughs> 이거 들어갈 수가 없는데. 엘프리모, 엘프리모. 둘이 싸워. 그렇지. 둘이 싸울 때, 둘이 싸울 때 뒤에서 덮칠 준비, 뒤에서 덮칠 준비. 그렇지. 살짝 눈치 보다가, 그렇지. 눈치 보다가 지금이죠, 지금이죠, 지금이죠. 오케이, 나이스. 야, 둘이 싸운다. 둘이 싸운다. 야, 저거 탐전해야 돼. 그렇지. 뭐 하나 죽었다. 대릴 죽었고 엘프리모. 아니야, 대릴 안 죽었네. 대릴 안 죽었네. 오케이, 잡아. 이거 못 잡냐? 이거 못 잡냐? 야, 이거 점프해가지고 잡자, 잡자. 그렇지. 아, 달달하고요. 엘프리모 come on, come on. 덤벼. 아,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오, 야, 미안하다. 와, 야, 프랭크 저 공격적인 거 보소. 야, 이거를 바로 궁극기를 갈긴다고? 예? 불 지금 엘프리모 돌고 있고요. 프랭크 돌고 있고요. 다 돌고 있고요. 나 빼고 다 돌고 있고요. 나 빼고 다 돌고 있어. <laughs> 나 빼고 다 돌아. 아, 나 진짜 이 탱커 티밍 미치겠네. 잠깐만. 야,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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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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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죽어, 죽어, 죽어. 야, 일단은 그거 저거 대릴 잡어, 저거 대릴 잡어, 저 대릴 잡어, 대릴, 대릴 잡어, 얘들아, 대릴. 그렇지, 대릴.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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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그렇지, 대릴 잡았고, 그렇지, 그렇지. 피 채우고, 피 채우고, 그렇지. 야, 이거 할만하다, 이거 할만하다. 야, 일로 와봐, 덤벼. 이 티밍충들 덤벼. 티밍충들. 티밍충들 굵게 피해주고. 와, 점프 뛰어가지고 쉴드 쓰고, 쉴드 쓰고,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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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그렇지, 그렇지. 프랭크 잡아주고, 그렇지. 프랭크 잡아주고, 그렇지. 바닥, 바닥 뛰어가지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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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와, 야, 지렸다. 이거를 1등 한다고? 와, 나 진짜 이번 판 개 잘했다. 인정, 여러분들. 와, 진짜 마지막에 1등 못해서 유튜브가 안 날 뻔했는데 <laughs> 깔끔하게 1등 하면서 마무리 좀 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이렇게 박사 에드거 스킨 써봤는데 확실히 화려하긴 하죠. 내일 출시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 제 영상 보고 구매할지 말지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홀바!